이데일리 스타인 박미애 기자, 인기리에 종영한 드라마 경이로운 소문에서 부드러운 리더십의 카운터로 안방극장의 사랑을 한몸에 받은 염혜란이 스크린으로 대세 행보를 이어간 지난 10일 아이와 새해전야가 개봉한 가운데 염혜란은 곧 빛과 철의 개봉을 앞두고 있다. 동시기에 세 편의 영화로 관객과 만나게 된 염혜란은 영화 빛과 철, 감독 배종대, 개봉을 앞두고 최근 화상으로 만난 자리에서 대세임을 실감하느냐는 질문에 코로나19 때문에 위기의 시기인데 밀리기도 하고 당겨지기도 하면서 작품이 몰렸다고 민망해했다. 그는 인기는 모르겠지만 10대 소년 팬들의 사인 요청을 많이 받는다고 웃으며 캐스팅을 제안받는 캐릭터 폭은 넓어진 것 같다고 말했다. 공교롭게도 세 작품이 몰리긴 했지만 연기 폭 넓은 염혜란의 진가를 확인할 수 있다. 아이의 걸크러시 술집 사장 새해전야 잔정 많은 카페 사장 빛과 철의 고단한 아내로 전혀 다른 얼굴을 그린다. 특히 빛과 철은 남편의 간병과 생업으로 생기와 활력을 잃은 염혜란의 서늘하게 무표정한 얼굴이 인상적이다. 염혜란은 세 작품의 캐릭터도 다 다르고 다양한 역할들이 들어와서 복받는 것 같다며 10년 전이라면 지금처럼 저라는 사람을 다양하게 써주지 않았을 텐데 환경이 변하고 피부로 있음을 느낀다고 알려. 빛과 철은 앞선 두 작품과 달리 염혜란이 극을 끌어가는 캐릭터로 주목을 받는다. 염혜란은 빛과 철은 소용돌이에 빨려드는 것처럼 이야기 자체가 강렬하기도 했지만 주인공인 것도 선택의 이유가 됐다며 처음부터 끝까지 긴 호흡을 가지고 간다는 게 쉽지는 않았는데 매력적으로 다가왔다고 얘기. 그는 이어 배우들은 메시지가 좋다든지 해보지 않은 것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이유로 작품을 선택하게 되는데 빛과 철은 그 두 가지를 모두 충족시킨 작품이었다며 쉬고 싶다가도 이런 작품을 만나면 설레 그래서 이 일을 좋아하는 것 같다고 말하며 관객들이 영화를 어떻게 볼지 궁금해했다. 빛과 철은 남편들의 교통사고로 얽힌 두 여자와 사건이 일어난 그날의 진실을 그린 이야기로 염혜란, 김시은, 박시후의 불꽃 튀는 연기가 돋보이는 작품이다. 오는 18일 관객과 만난다.